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63 김준석이라고 합니다. 통장 앱을 열어보니 잔고가 74만 원 찍혀 있습니다. 3년 전 저는 대기업 마케팅 본부장이었고 퇴직금으로 2억 4천만 원을 받았습니다. 지금 제 휴대폰엔 캠핑카 주차비 15만 원 연체 문자가 석 달째 쌓여 있습니다. 다음 문자는 압류 통보입니다. 아내는 집을 나갔고 아들은 제 전화를 받지 않습니다. 이 모든 선택은 제가 충분히 계산했다고 믿었던 결정이었습니다. 연금은 모으는 것보다 지키는 것이 더 어렵습니다. 이런 실제 이야기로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노후를 지키는 최소한의 보험입니다. 저는 35년간 대기업 마케팅 본부장으로 일했습니다. 브랜드 전략을 세우고 소비자 조사를 분석하는 것이 제 일이었고, 제가 작성한 보고서 하나로 수십억 원의 예산이 움직였습니다. 연봉은 7천만 원이었고 강남에 6억짜리 아파트가 있었으며 대출은 한 푼도 없었습니다. 매일 아침 6시에 출근해서 숫자와 그래프를 보며 하루를 시작했고, 회의실 스크린 앞에 서면 저는 늘 마지막에 마이크를 잡는 사람이었습니다. 신제품 론칭 회의 때 팀장들이 의견을 냈지만 방향이 안 잡혔고, 결국 제가 일어나서 그래프 하나를 띄우며 말했습니다. 이 구간을 보십시오. 소비자 니즈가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회의는 끝났고 후배들은 저를 보며 말했습니다. 본부장님은 틀린 적이 없으시네요. 저는 웃으며 답했습니다. 숫자를 믿으면 됩니다. 아내와 아들 둘을 키웠고 아들들은 대학을 졸업한 뒤 결혼해서 독립했습니다. 큰아들은 회계사가 됐고 작은아들은 공기업에 다녔으며 집안은 평온했습니다. 주말이면 아내와 산책을 나갔고 골프는 일주일에 한 번 쳤으며 체중은 10년째 72kg을 유지했습니다. 건강검진 결과는 늘 이상 없음이었고 당뇨도 고혈압도 없었습니다. 인생은 늘 계획대로 흘러왔고 제가 세운 계획은 틀린 적이 없었으며 제 판단은 늘 옳았습니다. 2022년 3월 정년퇴직을 했습니다. 퇴직금으로 2억 4천만 원을 받았고 35년의 대가치고는 적지 않은 금액이었습니다. 이제 좀 쉬면서 살자고 아내와 약속했고 35년간 야근하고 주말 출근하며 살았으니 이제는 제 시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경기도 평택 아파트 25평은 시세가 4억이었고 대출 없이 깨끗했습니다. 월 생활비는 200만 원 정도면 충분했고 국민연금 월 150만 원이 나왔으며 계산해 보니 여유로웠습니다. 퇴직 2주 뒤 아들 둘이 집에 왔습니다. 큰아들이 말했습니다. 아버지, 이제 편하게 사세요. 작은 아들도 고개를 끄덕였고 아내는 제 손을 잡으며 웃었습니다. 그날 저녁 식탁은 따뜻했고 저는 앞으로의 삶이 기대됐습니다. 저에게 망할 이유는 없어 보였습니다. 퇴직한 지 한 달쯤 지난 4월 어느 날이었습니다. 거실 소파에 앉아 유튜브를 보고 있었는데 캠핑카 영상 하나가 추천 목록에 떴습니다. 계곡 옆에 세워진 캠핑카, 창밖으로 흐르는 물소리, 의자에 앉아 커피를 마시는 노부부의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자유로운 노후라는 제목이 마음에 와닿았고 저는 다른 영상들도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캠핑카로 전국을 여행하는 사람들, 계곡에서 아침을 맞는 장면들, 모두가 행복해 보였습니다. 아내를 불렀습니다. 여보, 이것 좀 봐요. 아내가 다가와서 화면을 보더니 말했습니다. 좋네요. 우리도 해볼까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습니다. 알아나 보자고. 그날 밤부터 자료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국내 캠핑 인구 600만 명, 캠핑카 시장 연 10% 성장. 숫자가 예뻤고 시장은 계속 커지고 있었습니다. 35년간 마케팅 데이터를 분석해 온 제 눈에 이 시장은 확실해 보였습니다. 중고 캠핑카 사이트를 뒤졌고 가격대별로 엑셀에 정리했습니다. 500만 원부터 5천만 원까지 천차만별이었지만 2천만 원대 중반이 가장 합리적이라고 판단했습니다. 10년식 중형 밴, 내부에 침대와 수납장과 간이 싱크대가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계산을 해봤습니다. 캠핑카 2,300만 원, 월 4회 사용 가정, 캠핑장 1박 5만 원 절약, 월 20만 원 절약이면 1년에 240만 원, 10년이면 2,400만 원. 투자 회수 가능. 숫자는 완벽했습니다. 실물을 보러 인천 송도로 갔습니다. 아파트 주차장에 세워진 캠핑카는 외관이 깔끔했고 내부도 괜찮아 보였습니다. 판매자는 말했습니다. 애들이 커서 이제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 저는 그 말을 대수롭지 않게 들었고 시동을 걸어보니 엔진 소리도 괜찮았습니다. 계약서 앞에서 아내가 한번 물었습니다. 꼭 지금이어야 해요? 저는 웃으며 답했습니다. 지금 아니면 언제 하겠어요? 건강할 때 해야죠. 설명은 했지만 사실 제가 설득하고 싶었던 건 아내가 아니라 저 자신이었습니다.
퇴직해도 나는 아직 판단하는 사람이다. 2,300만 원에 계약했고 6월 중순 차를 인수했습니다. 등록하고 보험 들고 추가로 100만 원이 더 들었지만 총 2,400만 원이면 퇴직금의 10%였고 충분히 감당 가능한 금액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차를 몰고 집으로 오는 길, 저는 운전대를 잡으며 생각했습니다. 이제 시작이야. 전국을 다니는 거야. 마케팅 본부장이었던 저는 이번엔 제 노후를 론칭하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문제는 주차부터 시작됐습니다. 아파트 주차장은 높이 제한이 2m 30이었고 캠핑카는 2m 50이었습니다. 못 들어갔습니다. 근처 월 주차장을 알아봤고 야외 주차장이 한 달에 15만 원이었습니다. 15만 원이요? 관리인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네, 큰 차라 자리를 많이 차지하거든요. 어쩔 수 없이 계약했고 월 15만 원이면 1년에 180만 원이었습니다. 7월 초 첫 캠핑을 떠났습니다. 강원도 홍천 캠핑장을 예약했고 1박에 5만 원이었습니다. 비싸다고 생각했지만 캠핑카가 있으니 괜찮다고 여겼습니다. 도착해서 자리를 잡고 테이블과 의자를 펼쳤습니다. 라면을 끓여 먹고 커피를 마셨으며 아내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괜찮네요. 저도 만족스러웠고 이거면 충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밤이 되자 문제가 생겼습니다. 더웠습니다. 8월 한낮 기온이 35도였고 캠핑카 안은 에어컨이 없어서 사우나처럼 뜨거웠습니다. 창문을 다 열었지만 바람이 안 불었고 선풍기를 틀었지만 배터리로 돌아가는 거라 시원하지 않았습니다. 잠이 안 왔고 모기가 들어와서 윙윙거렸습니다. 모기약을 피웠지만 연기가 자욱해서 기침이 났고 아내도 뒤척이며 말했습니다. 너무 더워요. 저는 답했습니다. 조금만 참아봐요. 적응되면 괜찮을 거야. 다음 날 아침 잠을 설쳐서 온몸이 쑤셨습니다. 씻으려고 화장실로 갔는데 공용 화장실이었고 줄이 길었습니다. 10분을 기다렸고 샤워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짐을 싸는데 1시간이 걸렸고 테이블과 의자와 번과 식기를 다 정리하니 생각보다 오래 걸렸습니다. 아내가 말했습니다. 생각보다 불편하네요. 저는 웃으며 답했습니다. 첫 캠핑이니까 그래요. 익숙해지면 나아질 거예요. 8월 두 번째 캠핑을 계획했습니다. 이번엔 동해안 바다가 보이는 캠핑장이었고 주말이라 예약이 꽉 찼습니다. 평일로 예약했고 2박 3일에 8만 원이었습니다.
도착해서 자리를 잡았지만 그날 밤도 더웠고 에어컨이 없어서 잠을 설쳤습니다. 이틀째 되던 날 아내가 말했습니다. 그냥 집 가요. 너무 힘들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고 2박 3일 계획을 1박 2일로 줄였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저는 생각했습니다. 에어컨이 문제야. 에어컨만 있으면 돼. 이건 문제가 아니라 초기 시행착오라고 스스로에게 말했고 운영 변수이며 보완하면 해결될 사안이라고 판단했습니다. 9월 초 캠핑카 카페에 가입해서 글을 올렸습니다. 여름에 너무 더웠어요. 어떻게 하죠? 댓글이 달렸습니다. 무시동 에어컨 다세요. 인버터랑 배터리 업그레이드 필수예요. 희망이 생겼고 개조하면 되는구나 싶었습니다. 견적을 알아봤습니다. 무시동 에어컨 300만원, 인산철 배터리 200만원, 인버터 100만원, 총 600만원이었습니다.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캠핑카 개조 좀 하면 어떨까요? 아내가 눈을 크게 뜨며 물었습니다. 또 돈 들어가요? 저는 답했습니다. 600만 원 정도요. 아내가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차 산 게 2,300인데요. 저는 설명했습니다. 그래도 여름에 에어컨 없으면 못 하잖아요. 지금 개조하면 완벽해져요. 아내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그럼 그냥 팔아요. 저는 답했습니다. 팔면 손해예요. 지금 팔면 1,500 정도밖에 못 받아요. 아내가 말했습니다. 그래도 600 더 쓰는 것보단 나아요. 하지만 저는 인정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미 2,300을 썼는데 600만 더 투자하면 완성형이 되는 거야. 스스로를 설득했고 결국 개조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제야 완성형이 됐다. 10월 초 개조가 완료됐습니다. 캠핑카를 인수하러 업체에 갔고 배터리가 커졌으며 인버터가 달렸고 에어컨 실외기가 보였습니다. 사장이 에어컨을 틀어봤고 시원한 바람이 나왔습니다. 이제 완벽하네요. 저는 만족스러웠고 600만 원을 계좌 이체했습니다. 총 투자금은 2,900만 원이 됐지만 이제 사계절 다 쓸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집으로 돌아왔고 다음 캠핑을 계획하기 시작했습니다. 10월 중순 단풍 시즌이었습니다. 강원도 설악산 근처 캠핑장을 예약하려고 했는데 주말은 이미 꽉 찼고 평일도 자리가 별로 없었습니다.
겨우 예약했는데 기본 1박 5만원에 취사 가능 사이트 추가 5만원, 총 10만원이었습니다. 작년보다 2배나 올랐습니다. 도착해서 자리를 잡았고 밤에 에어컨을 틀어봤습니다. 위익 소리가 컸고 옆 텐트에서 불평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옆에서 소음 너무 심한데요. 미안해서 에어컨을 껐고 600만 원 주고 단 에어컨을 못 쓰게 됐습니다. 다음 날 돌아오면서 생각했습니다. 뭐가 좋아진 거지? 600만 원 들여서 개조했는데 달라진 게 없었고 오히려 캠핑장 가격은 더 올랐으며 갈 곳은 더 줄어든 것 같았습니다. 11월 노지 캠핑을 시도했습니다. 충주호 외진 곳이었고 아무도 없어서 주차하고 설치를 시작했습니다. 저녁을 해 먹고 맥주를 마셨으며 그래도 이게 좋지라고 생각했습니다. 새벽 2시 노크 소리가 났습니다. 문을 열었고 경찰이 서 있었습니다. 여기 주차금지 구역인 거 아시죠? 저는 답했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경찰이 말했습니다. 지금 바로 나가세요. 안 나가시면 과태료 나갑니다. 황급히 짐을 쌌고 어두운데 정리하려니 30분이 걸렸습니다. 차를 몰고 나왔고 새벽 4시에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주차장 관리인이 차를 보며 말했던 게 떠올랐습니다. 아저씨, 이 차는 캠핑용이 아니라 주차용이네요. 12월 뉴스를 봤습니다. 주차장 단속 강화, 야간 취사 금지, 캠핑카 규제 법안 통과. 캠핑카 카페에 들어가 봤는데 난리가 났습니다. 어디 가서 자요? 노지 캠핑 다 막혔어요. 이제 끝났다. 모두들 비슷한 반응이었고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 캠핑카 시대가 끝나는구나. 2023년 1월 새해가 밝았지만 캠핑카는 석 달째 주차장에 있었습니다. 한 번도 안 탔고 주차비만 45만 원이 나갔습니다. 계산을 해봤습니다. 올해 캠핑 4번, 캠핑 장비 20만 원, 기름값 32만 원, 주차비 6개월에 90만 원, 합계 142만 원. 캠핑 한 번에 35만 원 정도였고 호텔이 15만 원이면 2배 이상 비쌌습니다. 아내가 말했습니다. 여보, 이거 손해 아니에요? 저는 답했습니다. 내년부터는 더 자주 갈 거예요. 그럼 본전 뽑을 수 있어요. 하지만 속으로는 불안했고 계획이 틀어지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2월이 되자 상황은 더 나빠졌습니다. 아내와 말이 줄어들기 시작했고 식사 시간이 조용해졌습니다. 아내는 묻지 않았고 저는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젓가락 소리만 식탁에 남았습니다. 밤에 잠이 안 왔고 몸무게가 5kg 빠졌습니다. 거울을 보니 3년 전과는 전혀 다른 사람이 서 있었고 허리가 자주 아팠습니다.
병원에 갔더니 디스크 초기라고 했고 캠핑카 침대가 딱딱해서 그랬던 것 같았습니다. 그날 이후 캠핑카 문을 여는 횟수보다 주차비 고지서를 여는 횟수가 많아졌고 1년 동안 캠핑 5번의 주차비만 180만 원이 쌓였습니다. 3월 어느 날 아내가 말했습니다. 언제까지 이럴 거예요? 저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3월 말 결심했습니다. 팔아야겠다고 생각했고 이대로 가다간 더 큰 손해를 본다는 걸 알았습니다. 중고차 사이트에 올렸습니다. 캠핑카 팝니다. 무시동 에어컨 인산철 배터리 인버터 풀옵션. 가격은 2,700만 원으로 책정했고 2,900만 원에 샀으니 200만 원만 깎아주는 거였습니다. 개조비 600만 원은 이미 포기한 금액이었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지만 문의가 없었고 조회수만 40이었습니다. 왜 안 팔리지? 답답했고 가격을 내렸습니다. 2,500만 원. 또 일주일이 지났지만 여전히 문의가 없었습니다. 캠핑카 카페를 봤습니다. 비슷한 고민이 넘쳐났고 2,000 주고 산 거 1,000에 팔았어요. 빨리 팔아야 손해가 덜해요. 모두들 헐값에 팔고 있었습니다. 4월 초 가격을 다시 내렸습니다. 2,200만 원. 본전에 파는 거였고 개조비는 완전히 날리는 겁니다. 며칠 뒤 문의가 왔습니다. 차 상태 어때요? 통화했고 실물 볼 수 있어요? 라는 질문에 약속을 잡았습니다. 주차장에서 만났고 30대 남자가 차를 둘러봤습니다. 연식이 좀 되네요. 저는 답했습니다. 하지만 옵션은 최신이에요. 600만 원 들여서 개조했어요. 그가 안을 보더니 말했습니다. 좀 낡았네요. 시동을 걸어서 보여줬지만 표정이 별로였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1,800만 원에 살게요. 1,800이요? 제가 놀라서 물었고 그는 답했습니다. 네, 요즘 캠핑카가 안 팔려서 매물이 넘쳐나요. 이 가격도 비싼 편이에요. 저는 생각해 보겠다고 했고 그는 떠났습니다. 4월 중순 한 달째 안 팔렸습니다. 주차비는 계속 나갔고 15만 원이 또 빠져나갔습니다. 누적 주차비가 150만 원을 넘었고 이러다 주차비만 날리겠네 싶었습니다. 가격을 또 내렸습니다. 1,700만 원. 정말 헐값이었고 2,900에 샀는데 1,700에 파는 겁니다. 며칠 뒤 문의가 왔습니다. 1,700에 사겠습니다. 반가웠고 언제 볼 수 있어요? 라고 물었습니다. 내일 가능하세요? 네. 다음 날 만났습니다. 50대 남자였고 차를 봤습니다. 상태 괜찮네요. 시승했고 좋습니다. 살게요. 라고 말했습니다. 계약했고 1,700만 원을 입금 받았습니다. 차를 넘겼고 잘 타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가 캠핑카를 몰고 갔고 저는 빈손으로 주차장에 남았습니다. 텅 빈 주차칸을 보며 서 있었고 다리에 힘이 빠졌습니다. 집에 와서 계산했습니다. 구매 2,300만 원, 개조 600만 원, 총 2,900만 원. 판매 1,700만 원, 손실 1,200만 원. 주차비 8개월 120만 원, 캠핑비 20만 원, 기름값 40만 원, 총 손실 1,380만 원. 캠핑 간 횟수 5번. 한 번 갈 때마다 276만 원 쓴 겁니다. 퇴직금 2억 4천만 원의 11%가 사라졌습니다. 호텔 138번 갈 돈이었고 1년 생활비였으며 아내와 해외여행 10번 갈 돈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식탁에 마주 앉았습니다. 아내는 묻지 않았고 저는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둘 다 알고 있었습니다. 1,700만 원에 팔았다는 것, 1,200만 원이 날아갔다는 것, 이제 돌이킬 수 없다는 것. 국 그릇을 놓는 소리, 숟가락이 그릇에 닿는 소리, 젓가락으로 반찬을 집는 소리. 식탁에는 그 소리만 남았습니다. 밥을 다 먹고 아내가 일어났습니다. 설거지를 하지 않고 방으로 들어갔고 문을 닫았습니다. 저는 거실 소파에 앉아서 천장을 보다가 잠이 들었습니다. 며칠이 지났습니다. 아내는 말수가 더 줄었고 저는 말을 걸 수 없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아내는 이미 나가 있었고 저녁에 돌아오면 방문을 닫았습니다. 5월 초 어느 날 퇴근하고 집에 왔습니다. 현관에 큰 캐리어 하나와 가방 둘이 놓여 있었고 아내가 신발을 신고 있었습니다. 어디 가세요? 제가 물었습니다. 친정에 좀 있다 올게요. 아내가 답했습니다. 언제 오세요? 아내는 대답하지 않았고 캐리어를 끌고 문을 열었습니다. 복도로 나가는 뒷모습을 봤고 엘리베이터 문이 닫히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저는 현관에 서서 한참을 있었습니다. 며칠 뒤 아들에게 전화했습니다. 아빠야. 목소리가 차가웠고 왜요? 라고 물었습니다. 엄마 어떻게 지내냐? 잘 지내세요? 짧았고 더 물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 알았다. 전화를 끊었습니다. 일주일 뒤 아내에게 전화했습니다. 받지 않았고 문자를 보냈습니다. 여보, 미안해요. 답장이 없었습니다. 6월 아내는 돌아오지 않았고 아들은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집은 조용했고 냉장고는 텅 비었으며 저는 혼자 라면을 끓여 먹었습니다. 이건 조언도 아니고 답을 드리는 이야기도 아닙니다. 그냥 먼저 겪어본 사람의 기록입니다. 비슷한 기록들 계속 남겨두고 있으니 생각나실 때 다시 들으셔도 됩니다.